이제 그 이 대표님한테도 아, 우리 그 사강하고는 관계를 잘 맺어야 된다.
네.
아, 그 우리는 그 예를 들어서 어, 일본 같은 경우는 어, 많은 사람들이 제가 그 일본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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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그때 그, 그 불화수소 이슈 때문에 지소미아 문제 때문에 그, 어, 제가 그 좀, 어, 일본에 대해서 대한 강경 정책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는데, 근데 그걸, 그건 잘, 그, 그분들은 잘 몰라서 그랬는데, 그때 제가 지소미아를 이제 그 종료시키겠다고 했거든요.
네. 네. 네.
근데 제가 종료 안 시켰잖아요.
음.
종료 안 시킨 사람은 저거든요.
네.
어, 그걸, 아, 좀, 어, 그리고 제 생각에는 일본하고는 관계가 차기 정부에 가서는, 어, 이런 시기에, 이런 상황에서는 상황이 상황인 만큼 일본하고도 굉장히, 어, 긴밀한 그 관계를 유지해야 됩니다.
네. 네.
그럼 이제 대표님께서는 그 어느 정도 긴밀해야 돼? 이렇게 질문하실 거잖아요.
네, 네, 네.
그것은 제가 봤을 때는 조슈와 사츠마가 협력했듯이 그 수준에서 우리가 협력을 해야 돼요.
어허.
그러면 이제 그, 그러면 이제 대표님께서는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달라고 말씀하실 거 아니에요.
네.
그러면 우리 그 K 방산이 수출이 잘 되거든요.
네.
근데 그 K 방산이 수출이 잘 되는데 미, 일본 같은 경우는 그, 무기 수출을 안 해요. 그래서 그러면은 우리 무기에 일본 그 부품들이 우수한 것들이 있거든요.
음.
그런 분야에서는 협력할 것은 협력을 해야죠.
네.
그래서 어, 일본하고는 그런 관계가 있고.